아저씨 야구해요?
국내 최대 야구용품 전문 리뷰 채널, 우리는 아저씨 야구예요.
아저씨 야구해요. 오늘은 스포스피릿의 모든 제품입니다.
와, 이게 다 뭐예요?
와, 이게
완전 많아.
네 <laughs> 이거를 어떻게 되지?
어른이날인 줄. 이것은 무슨 파티입니다.
사실은 요즘에 조금 음 이렇게 많은 업체 분들께서 어, 리뷰 요청도 많이 해주시고 어떻게 보면 협찬도 좀 많이 해주시고 막 그렇게 되게 환영을 많이 해주십니다. 아, 그 점 되게 감사드립니다. 아, 네.
저는 덕분에 야구를 너무 수월하게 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어, 너무너무 환영해 주시는 분위기라서 저희가 지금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예, 스포스피릿에서 이제 저희랑 이렇게 협업을 하게 됐어요. 됐는데 어떤 제품을 해볼까요? 라고 전부 다요.
다요?
<laughs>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저녁에 라이브 스트리밍을 들어오시면 저희가 또 푸짐한 상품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구독자만을 생각하고 구독자만을 사랑하고 구독자만을 위한 바로 그런 방송, 우리가 바로 아저씨 야구해요니까요.
아저씨 야구해요.
네.
<laughs>
자, 스포스피릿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어느 순간부턴가 요 장갑을 엄청 많이 끼워요. 지금 한화의 호잉 선수 있죠.
네.
호잉 선수도 이거 끼고, 네, 김태균 선수도 이거 끼고,
어울린다. 오늘 옷이랑.
어.
이거 똑같은 거.
아이언맨 같아.
그죠? 근데 얘가 너무 예뻐요.
어. 어, 이뻐.
예, 너무 예뻐요. 이거를 보면서 어, 저거 뭐지? 이러면서 계속 그랬거든요. 굉장히 많은 프로 선수들이 이거 끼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 선수들이 되게 많이 끼고 있어요.
네.
이거 호잉 선수가 이거 끼고 나가고 계속 홈런 치더라고요. 자, 뒷모습 보시면요.
그 가죽 장갑 같아요.
그죠? 그냥 가죽 장갑, 그냥 장갑 같죠?
네.
오토바이 탈 때나 막 이럴 때 그냥, 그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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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냥 써도 되고요. 이 앞쪽도 보시면요, 우리가 배팅 장갑들은 여기 이렇게 어떤 모양들이 있잖아요. 패턴들이.
네.
그래서 미끄럼 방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랑 얘랑 다른 제품이죠.
좀 다르죠? 얘는 여기 패드가 달려 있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얘, 얘도 달려 있죠.
얘도.
얘는 안 달려 있어요. 얘는 그냥 말끔한 디자인이에요. 빨간색은.
아프지 말라고 달려있는 건가?
네, 까만색하고
여기가 잘 뜯어진대요.
여기가?
많이 치면.
네, 네, 많이
아, 이렇게
네.
치면 치면 여기가 벗겨지거든요.
하니까. 그래서 하나 더 덧댄 건가?
네, 네. 여기는 얘는 내구성을 좀 높여놨고, 얘도 내구성을 좀 높여놨고, 얘는 그냥 이겁니다.
멋을 높여놨어요.
그
네, 멋을. <laughs> 진짜 가죽 아니에요, 이거?
예, 정말 멋을 높여놨죠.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여기가 이렇게 뭐 없는 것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은 착용감이 좋아요.
음.
배트를 잡았을 때 대신에 빨리 닳죠.
아.
앞쪽은 이렇게 맨들맨들한 거, 뒤쪽은 여기 그 스판덱스 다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예요. 뒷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자, 요런 느낌이에요.
얘는 이렇게.
네, 빨간색은 앞에가 이렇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색깔들은 안감이 다 덧대져 있어요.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지금 레자인지 가죽인지 모르겠는데 레자겠죠? 근데 여기는 얘는 이 양모, 양, 양가죽. 그러니까 빨간색하고 나머지 색깔들은 조금 스펙이 좀 다르니까 보실 때 꼭 이렇게 확인하시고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빨간색이 근데 인기가, 제가 알기로는 빨간색이 인기가 많아가지고 얘가 사이즈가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거 호잉 선수가 하도 치고 홈런 쳐서 그러나 봐.
이건 무슨 사이즈예요?
이거는 지금 어, 미디움 사이즈예요. 여러분 이거 세 개 다 오만 구천 원입니다. 오만 구천 원인데 어, 빨간색하고 나머지 색깔은 조금 모양새가 다르니까 스펙이 좀 다르니까요. 그 꼭 유의하시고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오늘은 물건이 많아가지고 뭐 넣고 빼는 것도 너무.
이거 다 구독자분들 드리는 건가요?
네, 요거 다 그 선점해서 몇 개씩 이렇게 딱 골라가지고 구독자분들 드릴 겁니다.
지렸다리.
오졌다리. Arm sleeve랑 knee sleeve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스피릿 arm sleeve, knee sleeve. 이거는 아 leg sleeve, leg sleeve, leg, 네, 다리요.
얘는 다리인가?
종아리 쪽. 그 다음에 얘는 팔입니다.
아,
팔토시라고 하죠.
저건요?
저거는 이게 아대, 팔토시, 종아리 토시 뭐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이제 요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땀 흡수도 물론 땀 흡수인데 뭐냐면 이렇게 팔을, 팔이나 다리나 종아리 이런 부분 있죠. 그거를 이렇게 꽉 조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피로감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덜하고요.
안 타는 거.
피 안 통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안 타는 거. 어, 그거 종아리예요.
안 타는 거. 이건 종아리예요. 이거 종아리. 네.
그니까 종아리. 피 안 통하는 거 아니야?
그러네.
<laughs>
이거
요것도 사이즈가요, 여러분 small, medium, large, X-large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끼.
이렇게 해서 이거 보통 한쪽만 하더라고 선수들이.
왜요?
모르겠어요. 간지겠지 뭐. 이상하게.
근데 이거 예쁘다.
예쁘죠?
그니까요.
예.
빨간색도 예쁜데?
예.
이거 사이즈가 한 원 사이즈예요?
스몰부터 나와요.
M 사이즈야 이거는.
네, 요렇게 요렇게 타이트하게 빡 꽂아줘야 됩니다.
음.
이게 있잖아요. 이 제가 옛날에는
저 약간 좀 동네에서 노는 애 같잖아요.
어, 그런가요?
약간 <laughs> 양아치, 양아치들이
이것 때문에요?
왕년에 왕년 그 느낌 나지?
약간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laughs>
약간 좀 문신 숨기려고 이렇게 끼고 다니는 양아치들이
어, 학생들
아,
많았었어요.
있어요.
이, 이 슬리브를 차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시원해요.
어, 시원한 것 같아요 지금.
예. 생각보다 되게 시원하고 이게 조여주기 때문에 좀 이렇게 근육을 잡아준다 할까요? 약간 그런 느낌.
음.
그러면 약간 피로감이 덜 하거든요, 사실. 레그 슬리브를 한번 착용해 볼까요?
약간 일본 여학생.
그렇죠. 이런 식으로 딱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타이트하게 끼죠?
어, 근데 시원하다.
시원하죠?
네.
그렇다니까요, 이게. 신기하게. 그리고 이제 요거를 하잖아요. 그럼 뭐가 좋냐면 이걸 굳이 반바지나 이렇게 입는 게 아니고요. 그 유니폼 안쪽에 입는 거예요. 슬라이딩 할 때도 도움이, 보호가 많이 되고. 저, 저, 저 요즘에 그냥 발목까지 오는 스포츠 양말 신고 나가갖고 슬라이딩 두 번 했거든요. 두 게임에서. 다리 다 까졌습니다. 다리 다 까졌어요.
우유, 우유, 여기서 협찬 이렇게 해주면 뭐 하나. 출근도 안
맞아.
<laughs>
그냥 하나 갖다 쓰지.
하는데.
네.
우유.
어? 이거 핑크색도 있다.
이것도 있어요.
제가 이거 사면 되겠네.
재강님 진짜 좋아하겠다. <laughs> 우와, 이쁜데?
네, 어, 다 이쁘네요.
어.
네,
검정색은 그냥 평소에도 신어도 돼요.
네, hot pink 있고요. 그 다음에 형광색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이, 주황색 있습니다.
형광을 밀고 있나?
아, 주황색이 이게 뭐 오렌지죠.
형광주황.
형광주황.
오렌지. 어, 형광주황.
형광주황.
뭐 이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 여러분. 이 arm sleeve도 색깔별로 되게 많습니다. 블랙, 레드, 뭐 블루 뭐 해갖고 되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으니까 그거 이게
블루.
네.
판매 페이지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색깔별로 이거 이렇게 따로따로 한 개씩 하는 것도 괜찮은데?
그것도 간지될 수 있어요.
어, 이쁘다.
계속 하다 보면.
어, 따로, 어, 똑같은 색깔로 안 하고 이렇게 따로따로 한 개씩 하는 것도 나쁜, 나쁘지 않은데요, 지금?
네, 이뻐요.
네.
그 얘는 팔이랑 다리랑은 얼마죠?
근데 요거 이제 arm sleeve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하고요. 얘는 지금 페이지를 못 찾겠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언더셔츠 보여드리겠죠. 언더셔츠 이렇게 빨간색, 그 다음에 까만색, 파란색, 그 다음에 넥센의 색깔, 자주, 자주색,
음, 적포도색,
자두색, 자주색,
자주색, 예, 와인색, 그 다음에
와인색,
남색,
블루, 남색.
예, 남색, 남색, 네, 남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네, 긴팔 반팔 다 있고요.
그리고 긴팔 반팔 다 있죠.
자, 요게 좀 간지였어요. 유니폼 안쪽에 딱 이렇게 넣었을 때 살짝 보이는 요게 요즘 좀 간지인 것 같더라고.
이거 띠뚜루예요.
뭐라고요?
보여요. 띠뚜루.
시스루가 뭐야? 시스루?
띠뚜루.
보이나?
<laughs> 보여요.
음.
아까 이거 촬영하기 전부터 어, 이거 착용하면 좋은데 막 이랬어.
예, 되게 좋아요. 이거 되게 뭔가 부드럽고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불편하지 않고,
실크 같은
부드러운
예, 예,
느낌이야.
거 인정.
예, 예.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궁금하셨을 거예요. 이 SS 이 마크 보시면서 어, 저거 뭐지?
음,
이렇게 궁금하셨을 거예요.
어디 거지?
예, 예.
스포스피릿.
이게 스포 스피릿입니다. 자, 요거는 또 얼마냐면 여기 삼만 구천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오, 괜찮다.
옷은 삼만 구천 원.
만 원, 이만 원짜리를 이제 생각을 하시고 계시다면 그거랑 좀 많이 다르요.
음,
많이 달라요. 약간 그래도 가격대도 좀 있고 좀 고급 소재의 언더 셔츠를 사서 입으시면 기분이 되게 이게 어, 상쾌해요.
상쾌해요.
계속.
쾌적함.
어, 계속해서 상쾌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손목 밴드를 볼까요? 자, 얘가 손목 밴드입니다. 이게 아대 개념인데 그 아대랑 조금 다르더라고요. 여기 충격 흡수 같은 패드가 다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 이게 있는 건가?
네네. 네, 이렇게.
이것도 사이즈가 있나요?
이거 사이즈 있죠? 이거 지금 라, 이게 지금 제가 낀 게 라지고요. Small, medium, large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원래 손은 장갑은 스몰을 끼는데 아까 전에 arm sleeve small 꼈죠? 근데 얘는 라지를 꼈는데 딱 맞아요. 한두 치수 정도 큰 거 사셔야 잘 맞지 싶습니다. 이거 어디 쓰는 건지 알아요?
맞, 맞을 때 여기로 맞으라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호잉 선수가 요렇게 하고 있더라고.
이렇게 하나요? 혹시?
딱 이렇게 세트로?
네, 요렇게 딱 하고 있더라고. 이것도 압박을 좀 많이 해줍니다.
음.
손, 손, 이, 이, 너무 커 잘 모르겠죠.
너무 커서.
네.
이 팔뚝 부분을 굉장히 압박을 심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가봐야겠네요. 여기서 arm guard까지 들어가면요, 여기가 다 보호가 되겠죠. 팔 간지나죠?
근데 뭔가 간지나.
이래서 장비를 하나하나씩 다 사나 봐요.
그, 그죠? 이 간지나서 하는 거예요. 사실 맞고 안 맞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간지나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아이언맨이 되는 거예요.
어.
예. 이렇게 이런 형태로 하면 되겠습니다. 예, 조금 과하네요.
빨강빨강 빨강하니까.
<laughs> 어, 조, 조금 과하다. 자, 손목 밴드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근데 요거는 내, 제 생각에 삼만 오천 원어치 가격합니다. 가격.
다른 아대랑 좀 다른 팩.
네, 다른 느낌이라, 예, 요거는 딱 보셔도 그냥 아대랑은 좀 달라요, 많이. 네, 그럼 마지막으로 arm guard foot guard를 또 보여드려야겠죠. 이제 스포스피릿에서 나오는 arm guard foot guard입니다. 이게 foot guard, arm guard인데요. Arm guard는 뭐 우리가 보통 평소 때 볼 수 있는 투피스짜리, 그러니까 간단한 뭐 기본형이고요. 뭐 풋 가드도 마찬가지긴 한데 이게 얘가 이제 양쪽 어떤 풋 가드들을 보면 한쪽만 이렇게 나와 있는 네, 형태들이 많이 있죠.
음, 맞아요.
그래서 복숭아뼈 안쪽을 감싸줄 거냐 바깥쪽을 감싸줄 거냐인데 얘는 양날임, 양날개입니다. 양쪽 날개.
그럼 왼쪽 오른쪽 다 써도 되는 거죠?
네, 상관없죠. 아무데나 껴도 되는 거예요.
왼다리 오른다리.
자, 그럼 이제 이거 한번 또 착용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죠. 빨간색으로 전부 맞춰봅시다.
아이언맨 스타일.
네, 아이언맨 스타일로요. 자, 이거 먼저 집어넣지 마시고요.
이것도 있고요.
이거부터, 예, 예, 전부 다 해봅시다, 그냥. 슬리브 넣었고요.
맨 노래.
자, 여러분은 지금 굉장히 과한 깔맞춤을 보고 계십니다. 네, 장갑 끼고, 자, arm guard 하고,
와, 진짜 벌써 과하다. <laughs>
<laughs> 자, 풋 가드 할까요? 올라와 주세요.
아이언맨.
난 무엇인가 로보트가 된 것 같아요.
재밌, 재밌네요. 그죠? 로봇 된 것 같죠?
진짜.
여기 장갑, 손목밴드, arm sleeve, arm guard, foot guard. <laughs>
천하무적이 된 것 같아요.
네, 싸우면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죠. 풋 가드는 오만 구천 원, arm guard는 사만 구천 원입니다.
네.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좀 이렇게 안전, 안전, 예, 안전 되게 중요하죠.
응, 안전 중요하죠.
우리 안전제일주의.
다 도배하고 해요.
다 도배요, 온몸으로. 그러면 마스크도 써야 되는데 마우스피스도 끼고, 예, 숨도 못 쉬겠네요. 그러면 야구하면서.
게르마늄 그것도 다 하고 귀에다가도 하고.
아, 목걸이도 하고, 아, 목걸이도 하고 막, 아우, 뭐야.
그것도 해요. 밑에 보호하는 거.
아, 낭심보호대도 하고. 진짜 야구 못 하겠네. 한 발짝도 못 걸어 다니겠는데 이러면. 네. 물론 이거 말고도요, 숏팬츠, 슬라이딩 팬츠도 있고요, 긴 슬리브 타이즈도 있어요. 스포스피릿 데이입니다. 이따 저녁에 밤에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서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요런저런 상품, 스포스피릿 상품들을 몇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이벤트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스포스피릿을 그동안 여러분 보시면서 아, 저거 간지다, 멋있다 라는 생각하셨던 야구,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 꽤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또 저희가 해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뷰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어, 요 많은 제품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이 제품들은 뭐 야중사 페이지나 스포, 스포스피릿 페이지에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좀, 좋아요도, 댓글도, 그러면 우리가 하트를 날려줄게요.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남겨주시고.
여러분, 스포스피릿입니다.